하트셉수트는 기원전 천사백오십팔 년에 사망했습니다. 신왕국 시대 파라오들이 그랬듯이 그녀 또한 왕가의 계곡에 안장되었는데요. 장제전 암벽 너머 케이브이 이십이라는 곳이 하트셉수트의 무덤입니다. 고대 이집트인은 인간이 육신과 영혼의 이중구조로 되어 있으며 영혼은 육신 사후에도 계속 그 시신에 들어가 산다고 믿었기 때문에 시신을 방부 보존하는 미이라로 만들었어요. 그래도 훼손될 것에 대비해서 왕의 형상을 돌로 만들어서 무덤 안에 넣어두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삼 년 영국의 고고학자로 투탕카멘의 무덤을 발굴했던 하워드 카터가 왕가의 계곡에서 정체미상의 여성 미이라 두 구를 발견했습니다. 이 미이라가 하트셉수트라는 확증은 없었는데 이천칠 년에 하트셉수트의 명문이 새겨진 상자에서 부러진 이가 하나 발견됐어요. 이것이 미이라에 빠진 어금니 자리와 일치한다는 것을 확인해서 하트셉수트의 미이라로 밝혀집니다. 이 미이라를 분석한 결과 당뇨를 앓았고 사망 원인은 간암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미이라 이렇게 보면 그 조각 얼굴하고 비슷해요. 전체적인 얼굴 형태나 이미지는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